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어떤 남자분 좀 사주를 드릴 테니까요.
네,
이분 한번 보시고 앞으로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분 생년월일 말씀드릴게요. 이분 1960년생이고요.
1960년. 네.
11월 1일입니다. 음력이에요.
11월 1일이요.
네.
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무엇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관직에서 뭐 내려오려다가 말다가 내려오려다가 말다가 이런 소리가 들리거든요.
네.
근데 내려올 듯 말 듯 내려올 듯 말 듯 말도 많고 탈도 많았다. 근데 본인이 앞 옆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업은 것도 많고 등에 진 것도 많아요.
네.
근데 본인이 무언가를 후회한다 해도 소용은 없어. 소용없다 소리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번에 앞으로의 이렇게 발전을 본다 그러면 또 다른 도약이란 소리가 나오거든요. 어떠한 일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도약이라는 소리가 나오고 이 사람이 뒤집었다 엎었다 뒤집었다 엎었다 이런 소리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앞서거니 뒤서거니 질서를 정연하게 가려고 한다 하더라도 옆에서 껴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던 거야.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지금 시비는 갈렸다. 시비는 갈렸는데 어쨌든 올라가려다가 말다가 올라가려다가 말다가 이게 반복적으로 이게 있었는데 지금은 새로운 도약이라 그랬거든요. 나쁜 거는 나쁜 거고 잘 되는 건 잘 되는 거고 못 되는 건 못 되는 거지만 어쨌든 새로운 도약으로다가 이 사람이 다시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도약을 도전을 한다 요 소리가 나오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분의 2025년 올해 운세는 좀 어떤지.
음, 음. 올해 운세를 보면은 옆에 있는 사람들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옆에 있는 사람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 사람도 잃는 수전이 없지 않아 있다는 소리가 나오거든. 사람도 옆에서 자기가 가꾸고 아꼈던 사람이 조금씩 이렇게 떠나가는 수준으로도 보이고, 근데 본인이 철통철비하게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철두철미하게 본인이 철통보완을 하면서 본인을 좀 이렇게 좀 다져가는 한 해가 될 거다.
철두철미하게. 네.
요 소리가 나오거든.
그러면 사람을 조심하면 그래도 좀 괜찮은 한 해가 될 수 있다?
사람을 조심, 지금은 올해에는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 말고가 없어요. 그동안에 사람으로 인해서 본인이 많이 다친 걸로 보이고, 사람으로 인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것도 되게 반복된 걸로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본인이 아무리 책임을 지려고 그러고 본인이 가지려고 해도 떠날 사람은 떠나야 돼.
어쨌든 배제할 사람은 배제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올해에는 도약이라는 소리가 나왔기 때문에 내년에 지금 삼재가 물러가면서 이제 성주 운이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내년에 26년도에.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새로운 운기가 조금 펼쳐졌으니까 지금은 본인이 머리를 잘 세워서 계획대로 똑바로 가야 된다. 요 소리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새로운 도약으로다가 큰 발전이 없지 않아 있을 거다. 근데 이 사람의 어깨가 이제 무거울 거예요. 어깨가 엄청 무거울 거야.
왜요?
어깨가 무겁다.
그런 새롭게 개척을 해야 되니까?
음, 어, 어, 어. 어떠한 배척이든 뭐 대책이든 도약이든 이 사람이 할 일이 지금 많아요. 그리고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고개는 숙일 건 숙여야 돼. 너무 떳떳하게 고개만 빳빳하게 들고 가다가 또다시 돌 맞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어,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이분이 올해 어떤 좀 터닝 포인트 같은 한 해가 좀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으로 들려지는데, 지금 잠깐 말씀해 주신 것 중에 2026년 요때부터는 또 좋은 운으로 이렇게 쭉 갈 수 있다, 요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음. 네, 네,
그럼 이분 향후 운세는 좀 괜찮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앞으로 본인이 어딘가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부분들이 보인다고 지금 이렇게, 어? 내가 이렇게 중심을 잡고 얘기하자 그러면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배제할 건 배제하고 고개 숙일 건 숙여야 되는 부분이고 어쨌든 질서정연하게 이렇게 해서 가면은 괜찮다라는 소리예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굉장히 많은 공감을 해주셨을 것 같아요.
음.
워낙 잘 봐주셨고요. 네, 이분 어떤 분인지는 저희가 나중에 영상 공개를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